아, 방제보고 안 들어왔는데? 제주 삼다수? 아, 걔도 별거 없어요. 프리리 봤잖아. 똑같아, 걔네들. 우리 무디님 안녕하세요. 자, 요번 판은 어, 조금 잠잠, 잠잠한 판이 되겠는데? 프리리. 아, 진짜? 나 프리리 오지게 참교육했는데, 며칠 전에? 아, 근데 프리리 잘해. 개부님이 실력 많이 는 것 같아. 되게 잘하던데? 아, 진짜? 메카니 한 번 더 하죠? 뚜뚜뚜뚜뚜뚜. 자, 조금 이번엔 편안한 게임이 될까요, 형님들? 님들, 저 두 판 너무 힘들게 게임해서 힘듭니다. 나에게 휴식을 달란 말이야, 얘들아. 나에게 안정감을 달라. 두 판 너무 힘들었다, 오늘. 우리 용사하세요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용사하세요님 레전드 못 봤네. 돌려보세요, 빨리. 빨리 오늘 레전드 찍었으니까 돌려보세요. <laughs> 알겠으니 오버. <laughs> 저 오버 처리해드릴게요. <laughs> 오버 굉장히 싫어하네. 개부님은 아니요, 비제이 방송도 아주 가끔 하는데 그래도 막 비제이들이랑 이기고 지고 하는 수준이에요. 유튜브 그냥 돌려보기 가능하지 않아요? 그 전으로 이동하면? 자, 오버 잡아주러 가자. 오버 정말 싫어하더라. 자, 상대 푸테저입니다. 상대 푸테저.
그러니까 뒤에 찍으면 되지 않나? 빨무 스톰을 우찌 막나요. <laughs> 굉장히 스톰에 화가 나 있는 듯한 말투예요. 피해야죠. 어떻게 막습니까? 네, 빨무 스톰 피해야죠. 막을 수가 없죠. 일단 제 방송, 네, 유튜브 구독하기랑 아프리카 추천 질차 누르면 일단 막을 길이 보일 수도 있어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예. 예, 일단 그거부터 누르면 일단은 막을 가능성이 좀 높아집니다. 예.
Outstanding.
될걸요? 그거 다시 접속. 저허, 마린이 움직이면 안 된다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건만, 어? 마린이 움직이면 안 된다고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건만.
자,
이제 저 마린들은요, 제 밥이 됩니다. 곧, 곧, 곧 제 밥이 돼요. 다크 엔젤님 안녕하세요. 나래님 안녕하세요. 우리 기동 러버님 어서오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야, 뭐야. 표정 하나 안 바꿔주고 그런 말씀 하는 거 <laughs> 잘했어요?
Research complete.
원래 사람은 뻔뻔해야 돼요. 예, 원래 사람은 뻔뻔해야 됩니다. 철판 깔아야 돼요. 반하셨으면 빨리 구독하기 누르세요. 아, 내일 출근이에요? 아, 저는 시골 가는데.
Upgrade complete.
<laughs> 아, 출근하실 때 제가 또 방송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미안합니다. 예, 죄송해요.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내일 방송을 안 하는 점.
All right, bring it on.
가자! 자, 요거는요, 딱 시나리오 말씀드릴게요. 자, 셋이 털러 갑니다. 오야야야야야, 잠시만요. 시나리오가 아니네. 오씨, 많은데? 많은데?
No problem. Oh, is that it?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Yeah? I read you, sir. I read you. Report for I read you, sir. Oh, is that it? What do you want? No problem.
야, 고.
마린 움직임 되게 좋다. 아까 막 되게 많이 버리더니 움직임이 이번에 좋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안되네. 저저저저저저 움직임이 너무 좋다. 안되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뭔가 본진이 비어있을 것 같아.
Yeah? What do you want? Oh, is that it? Yeah, I'm going. I reach Report for duty. All right, bring it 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ah? What do you want? Oh, is that it? Yeah? I reach you. Report for duty. S C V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All right, bring it on. Something on your mind? I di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 problem. No problem. Oh, is that it? Something on your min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 problem. Yeah? I reach you, sir. No problem. Oh, is that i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대박났죠 이거?
All right.
자, 벌써 이렇게 좋아요 여러분들. 대박났어요 방금.
What do you want? I reach you, sir. Yeah? Something on your mind? No problem. Yes, sir. I reach you, sir. All right.
배틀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Something on your mind? No problem. Yeah, I'm going. No problem. Oh, is that it? Something on your mind? Oh, is that it? All right, bring it on. What do you want?
I can't build there. Report for duty. I read you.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Yeah? Yeah, I'm going. Oh, is that it? Yeah, I'm going. 팩트 폭력배님 안녕하세요. 마린이 아주 살살 녹습니다. 살살 아이스크림 마냥 녹죠? 아, 진짜 세다 보이죠? <laughs> 녹여버렸어요. 자, 배틀 갈게요. 배틀 가겠습니다. 자, 마린을 그냥 녹여버렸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만약에 형님들 제가 우리 형님들 일하는 곳에 제가 어? 후임으로 들어갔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맨날 피씨방 데리고 다닐 겁니까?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어떻게 할 거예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야, 뭐 또 command 때리고 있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만약에 후임으로 제가 회사 후임으로 들어왔다. 괴롭힐 거야?
Research complete.
어떻게 할 거야? 어? 바로 피씨방 데리고 갈 겁니까? 빨무유저 중에 스님도 있던데. <laughs> 바로 해고야? 사정없이 갈궈줘야죠. 일단은 얼차려 시키고. 아, 왜 얼차려부터 시켜요, 형님들? 잘해주는 거 아닙니까, 우리 형님들? 너무하네. 싸브로 보셔요? 맨날 퇴근하고 나 괴롭힐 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같이 스타 하자고. 하기 싫은데. 회식은 게임방에서. 친해져서 스타 배울 거예요.
Ready to roll out. Ready to roll out.
질 때마다 월급 감봉한다고? <laughs> 어우, 잔인한데, 이거 완전. 뚜까 팬다고? 뚜까랜덤 닦게. <laughs> 그냥 형님들, 예, 저 방송만 할게요. 예. 꿈 깨야겠다. 방송이나 해야겠다. 하루, 한 네 시간씩 합숙 훈련.
Add-on complete. Complete.
제가 봤을 땐 그냥 방송하는 게, 방송하는 게 훨씬 편하겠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어? 내 명줄이 오래 가려면 그냥 방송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우리 시청자분들 나 괴롭혀갖고 나 못 살 것 같아. 자, 견, 견, 견. 견, 견. 오케이. 시청자분들 되게 다양해요. 뭐, 십 대도 있고, 십 대는 적죠. 이제 이십 대 중반에서 초반, 후반까지가 가장 많고, <clears throat> 이제 그 다음으로 우리 삼십 대 형님들이 가장 많으시죠? 그렇지 않나? 아님, 아니, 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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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닌 거고요. <coughs> 아우, 센터에 마인 박으니까 아주 미니맵이 어마어마하네.
Add-on complete.
자, 이번 판은 배틀 좀 즐길 수 있겠는데요? 우리 성님들? 배틀 가면 맨날 게임 끝나갖고 가기 싫었는데, 이번 판은 배틀 좀 즐길 수 있겠어.
Add-on complete.
스타, 아니요, 핵, 그거 핵 아니라 그냥 리마스터 오류예요, 오류. 스타 나이가 같아요? 스타 몇 년 됐죠, 지금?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왔으니까. 몇 살이신 거지, 그러면? 자, 우리 팀들 뭐 물량 잘 뽑고 있고요.
Add-on complete.
저거, 뭐, 뭐야, 어? 벨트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상태 왜 이래? 테란 살아났고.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What do you want? Something on your mind? Yes, sir. Destination. Destination.
Add-on complete.
What do you want? Destination. Something on your mind? Destination. What do you want? Destination. What do you want? Destination. Destination.
아니요, 그 남은 병력으로 다섯 시 끝내려고. 웹탱보다. 그리고 배틀 뽑으려고요, 소모하고.
Add-on complete. Complete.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저 구십이 년생이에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What do you wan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at do you want? Destinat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Destinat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Report for duty. Orders, Captain. Go, go, go. Yes, sir. Give me something to shoot. Orders, Captain. Give me something to shoot. Yes, sir. Affirmative. Yes, sir. Report for duty.
Hailing frequencies open.
Orders, Captain.
Receiving transmission. Set a course.
I read you.
Receiving transmission.
Yes, sir. Report for duty. Orders, Captain. Report for duty.
Hailing frequencies open.
Orders, Captain. I read you.
Hailing frequencies open.
Report for duty.
<clears throat> 무한한 청춘이 아니야, 어, 큰일 났다, 이거.
I read you. Report for duty.
상황 왜 이래.
Orders, Captain. I read you.
Hailing frequencies open.
Orders, Captain. Right away, sir.
Upgrade complete.
Operational.
Orders, Captain.
Engage. Good day, Commander.
Orders, Captain.
Good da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s, sir.
Frequencies open. Receiving transmission. All crews report. Good day, Commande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All crews reporting. Good day, Commander. Take it slow. Set a course. All crews reporting.
Base is under attack.
Hailing frequencies open. Take it slow.
Orders received. S C V good to go, sir.
Set a course. Take it slow.
Base is under attack.
Battle cruiser operation.
Orders, Captain.
Take it slow.
Base is under attack.
I read you.
Hailing frequencies open.
S C V good to go, sir.
Take it slow. All crews reporting. Receiving transmission. Hailing frequencies open.
Base is under attack.
Orders, Captain.
Receiving transmission.
Report for duty.
Receiving transmission.
I read you. Report for duty.
Receiving transmission. Good day, Commander.
I read you. Report for duty.
Receiving transmission.
I read you.
Not enough energy.
Engage.
I read you.
Hailing frequencies open.
Yes, sir.
All crews reporting. Hailing frequencies open.
Ready to roll out.
Receiving transmission. Good day, Commander. Good day, Commander.
Roger that. Report for duty. Destination, proceeding.
Good day, Commander.
Right away, sir.
Hailing frequencies open.
Affirmative. Roger that. I can't build there. I can't build it.
Receiving transmission.
Something's in the way.
All crews reporting. Hailing frequencies open. Hailing frequencies open.
Add-on complete.
Roger that.
Add-on complete.
Right away, sir.
Hailing frequencies open. All crews reporting. Engage. Receiving transmission.
와,
Day, Commander.
데미지 봐라.
All crews reporting. Receiving transmission.
와.
Hailing frequencies open.
와, 배틀!
Receiving transmission. Engage.
<laughs> 와, 배틀 형님!
Receiving trans.
충성! 와!
Hailing frequencies open.
와, 배틀 형님!
Report.
우와, 공익! 우와!
All crews report.
<laughs> 우와, 배틀 형님 녹였어요!
Receiving transmission.
우와!
Make it happen.
Your
Receiving
와, 배틀 형.
forces are under attack.
transmission.
와, 경이롭다, 경이로워.
All crews reporting. Receiving transmission.
아니, 흰색 진짜 잘 막는다, 근데.
Goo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중앙 짜증나네.
Not enough energy.
아, 집중해야 되겠어. 와, 근데 다 죽었다. 다 죽긴 했는데, 어우, 배틀이 인상 깊었어. 와. 자, 남는 자원 다 배틀 뽑고요. 와, 배틀 진짜 멋있다. 얘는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어? 너 왜 이렇게 까불어? 엄마! 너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어? 본체 털렸으면 곱게 갈 것이지.
Complete.
왜 자꾸 나 괴롭혀. 딴 데 가, 딴 데. 딴 데, 딴 데.
Upgrade complete.
와, 근데 배틀 포스 충분히 보여줬다. 일곱 시 가갖고. 스커지 네, 세 부대의 디바우러에 다 녹였네. 와. 배틀의 포스를 한번 그래도 보여주고 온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자, 이거 starport 다 배틀이에요, 형님들.
Base is under attack.
이거 only 배틀이에요. 자, 온다. 스커지 온다. 아, 제발. 안 돼, 내 배틀 형님 나오는데.
Set a course. Take it slow.
오케이, 우리 주황은 좀 나가야 돼. 오케이, 주황 일, 이.
Hailing frequencies open. All crews
<clears throat> 자,
Base is under attack.
reporting.
딱 맞춰서 또 우리 배틀 형님 나오거든요.
Battle cruiser operation.
자, 딱 맞춰서 또 나오는 타이밍의 귀재. 우리 배틀 성님들 또 나왔어요.
Hailing frequencies open. Set a course.
우리 또 배틀 성님들 나왔거든요, 이거.
Base is under attack.
아, 다 녹여버리죠.
All crews reporting.
<clears throat> 어디 까불어, 삼삼오 배틀 형님인데.
Receiving transmission.
어디 배틀 형님한테 명함을 내밀어?
Good day, Commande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늘 팀플 아주 재밌구만.
Minerals.
Receiving transmission. All crews reporting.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애절하다, 좋아. 안 나오고 싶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Hailing frequencies open.
형한테 오지마. 좋은 말로 할 때.
Slow.
안 돼. 흰색아. 흰색이 제일 잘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흰색 형, 나 배틀이야. 안 돼.
Good day. Set a course.
배틀이야, 배틀. 삼삼업이야. 안 돼.
Hailing frequencies open. Receiving transmission.
자, 우리 또 흰색 또 카페로 가볼까요?
All crews reporting.
All crews reporting.
배틀 기스도 안 나.
Receiving transmission. Hailing frequencies open.
자, 엘칠 마무리.
Battle cruiser operational.
배틀 형님이 갑니다.
Good day, Commander.
자, 우리 배틀 형님께서 또 나오셨거든요.
All crews reporting.
자, 가자.
Receiving transmission.
자, 우리 건방진 일곱 시 형님을.
All crews reporting.
자, 얘도 삼삼업이야.
All crews reporting.
가자.
All crews reporting. Good day, Commander. Hailing frequencies open. All crews reporting. All crews receiving transmission.
근데 잠깐만, 나 이거 배틀로 만약에 지면 어떡하지?
Take it slow.
적당히 배틀 가야 되나?
Battle cruiser operational. Good day, Commander. Good day, Commander.
Your forces are
야, 역시 배틀성이. 그래요.
Hailing frequencies open.
다시 마무리죠.
Take it slow. All crews reporting.
가자, 배틀성이!
Good day, Commander. Take it slow.
제제!
Receiving.
나이스!